당신이 좋아하는 트롯 스타는 과연 이 목록에 있을까요? 중장년층의 마음을 사로잡은 남자 트롯 가수들, 그들의 음악과 매력은 어떤 특별함을 가지고 있을까요? 트롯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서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과 추억을 선사하며 그 시대의 감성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중장년층에게 특히 사랑받는 남자 트롯 가수들을 순위별로 소개하며 그들의 음악적 색깔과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을 깊이 탐구해보려 합니다. 그럼 이들이 어떻게 트롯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왜 그들의 음악이 중장년층의 마음을 흔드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여러분이 찾고 있던 그 스타가 바로 여기 있을지도 모릅니다. 십일 위 박구윤. 박구윤은 언제나 소박하고 진솔한 무대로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롯 가수입니다. 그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진정성과 감동이 담긴 음악으로 특히 오십 대 이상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그 시대의 감정과 추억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의 대표곡인 사랑의 바보와 다시 만날 때까지는 그가 직접 경험한 삶의 이야기와 감정을 진지하게 풀어낸 결과물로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줍니다. 특히 사랑의 바보는 그 시절의 사랑과 아픔을 노래한 곡으로 많은 중장년층에게 추억을 떠올리게 하며 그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듭니다. 박구윤의 음악은 격식보다는 진정성을 중시하는 트롯의 본질을 그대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무대에서 그의 자연스러운 모습과 겸손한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방송에서 자주 등장하지 않지만 그가 직접 무대에 서서 노래할 때마다 팬들은 깊은 감동을 느끼며 박구윤만의 독특한 매력에 빠져듭니다. 또한 박구윤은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늘 소중히 여깁니다. 그가 공연 중 팬들과 함께 나누는 순간들은 언제나 특별하고 따뜻한 감동을 안겨줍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깊이 있는 표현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로 인해 더욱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을 사랑하게 됩니다. 박구윤은 화려한 경력이 있거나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끌지는 않지만 꾸준히 자신의 색깔을 지켜온 그만의 매력으로 중장년층 팬들의 깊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전해져 앞으로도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와 무대가 중장년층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십 위 김용빈. 김용빈은 최근 떠오르는 트롯의 신예 가수로 그만의 따뜻하고 진솔한 음악으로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롯의 감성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감성적인 노랫말과 세련된 음색으로 주목받고 있는 김용빈. 그의 대표곡 보고 싶다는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그 시절의 그리움과 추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김용빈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듣는 이에게 편안한 위로를 선사합니다. 보고 싶다 와 같은 곡들은 과장되지 않은 단순한 멜로디로 감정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면서 팬들로 하여금 그리움과 아련한 기억을 되새기게 만듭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들의 옛날 이야기와 감정을 떠올린다고 고백합니다. 김용빈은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진정성 있는 무대로 팬들과 소통하는 스타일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것은 강렬한 퍼포먼스가 아닌 진심 어린 감동입니다. 보고 싶다를 부를 때마다 관객들은 그 따뜻한 목소리에 감동하며 김용빈의 노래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김용빈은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점차 대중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예능, 라디오, 유튜브 콘텐츠 등 여러 매체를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실히 알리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소탈하고 친근한 성격은 많은 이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김용빈은 아직 큰 주목을 받지는 않았지만 그의 진실된 음악과 성실한 태도는 시간이 갈수록 그 가치를 더할 것입니다. 앞으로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중장년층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 위 강문경. 강문경은 전통적인 트롯의 매력을 고수하며 깊이 있는 음악을 선보이는 트롯 가수입니다. 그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음악은 과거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도 트롯의 본질을 잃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갯바위와 꽃길만 걷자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그 안에 삶의 희로애락이 녹아있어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안겨줍니다. 갯바위는 바다의 고요함과 인생의 쓸쓸함을 그린 노래로 특히 오십 대 이상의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며 그 시절의 추억과 감정을 되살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꽃길만 걷자는 삶의 희망을 노래한 곡으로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무대는 그 자체로 매력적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정직하게 표현하며 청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무대에서 전해지는 묵직하면서도 섬세한 감정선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의 가창력은 물론 노랫말 하나하나를 정직하게 전달하는 능력도 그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또한 강문경은 지역 행사나 효콘서트와 같은 중장년층을 위한 현장 무대에서도 자주 모습을 드러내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대중적인 방송 출연이 적지만 그의 꾸준함과 소박한 매력은 오히려 중장년층 사이에서 더 큰 신뢰와 사랑을 얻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자신만의 색깔을 지키며 차근차근 성장해 나가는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중장년층을 비롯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그 시대의 감성을 그대로 전달하며 그와 함께 추억을 되새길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팔 위 손태진. 손태진은 클래식과 트롯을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낸 가수입니다. 오페라의 기교와 트롯의 감성을 결합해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예술적인 감동을 선사합니다. 손태진의 음악은 고급스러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선으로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그대라서는 부드럽고도 감동적인 창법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사랑의 이야기를 넘어서 인생의 아름다움과 아픔을 담고 있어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손태진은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섬세하게 쌓아가는 방식으로 더욱 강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에게 편안함과 동시에 감동을 주며 그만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손태진의 가장 큰 장점은 그의 진지한 음악적 태도와 무대에서의 품격입니다. 클래식에서 익힌 기법을 트롯에 접목시켜 고유의 감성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를 통해 기존 트롯의 경쾌함과는 다른 깊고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사랑의 시작은 고백에서부터 와 같은 곡은 그가 전하는 감정의 진실성과 섬세함을 엿볼 수 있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또한 손태진은 예능이나 방송에서 보여주는 진지한 태도와 겸손한 말투로 팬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는 과장된 모습을 피하고 오히려 자신의 음악에 집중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러한 꾸준한 활동은 중장년층에게 신뢰를 주며 그가 전하는 음악을 더욱 믿음직스럽게 만듭니다. 손태진은 예능 활동보다는 음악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의 음악적 순수함과 진정성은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 사랑하게 만듭니다. 클래식과 트롯을 넘나드는 그의 독특한 스타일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그의 음악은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칠 위 박지현. 박지현은 트롯의 새로운 세대를 대표하는 젊은 아티스트로 그만의 부드럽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중장년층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기교보다는 감정선에 충실하며 그 진심이 그대로 팬들에게 전달됩니다. 박지현의 대표곡 보고 싶다 는 이별과 그리움을 주제로 한 곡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로 전달되는 감정은 너무 과하지 않지만 오히려 섬세하게 쌓여 더 큰 울림을 주죠. 박지현의 가장 큰 매력은 그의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과장된 움직임 없이 그저 진정성 있게 노래를 부르며 관객과 깊은 교감을 나눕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됩니다.
특히 보고 싶다 와 같은 곡을 부를 때 그는 절제된 표현으로 그리움과 아픔을 전하면서도 청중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줍니다. 박지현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예의 바르고 깔끔한 이미지를 통해 팬들에게 신뢰감을 주며 그가 가진 순수한 인성 역시 팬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경연을 통해 꾸준히 실력을 입증해온 그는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그가 노래하는 감정의 깊이는 나이를 초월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박지현은 아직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트롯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그 감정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풀어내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만들어갈 음악의 여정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앞으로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육 위 나훈아. 나훈아는 트롯의 전설로 그가 남긴 음악은 단순한 곡을 넘어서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변함없이 사랑받고 있는 그는 트롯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력으로도 유명합니다. 그의 대표곡인 테스형은 한 시대를 대표하는 곡으로 그가 부르는 순간마다 관객들은 과거의 추억과 감정을 되새기며 큰 감동을 느낍니다. 특히 테스형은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함께 그 시대 사람들의 고민과 마음을 대변하는 대표적인 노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나훈아의 음악은 그 자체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가 부른 노래들은 세대를 넘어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테스형은 그 시절의 젊은이들의 갈등과 꿈을 노래하며 육십 대 이상의 팬들에게는 젊은 시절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나훈아의 노래는 그 자체로 한국의 문화와 감성을 녹여낸 작품들입니다. 그가 무대에 서면 나훈아는 누구보다 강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무대에서 그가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여전히 독보적이며 한 소절만으로도 분위기를 장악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그의 음악이 그들의 삶의 일부처럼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나훈아는 오랜 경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대에서 뜨겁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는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넘나들며 계속해서 울려 퍼질 것이고 중장년층에게는 그리운 사랑의 노래가 되어 남을 것입니다. 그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와 오랜 세월을 거쳐 더욱 빛나는 존재감을 자랑하는 나훈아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오 위 장민호. 장민호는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트롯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은 세련되면서도 감성적이며 감정선이 잘 드러나는 곡들이 특징입니다. 특히 남자는 말합니다 와 같은 곡들은 남성적인 감성을 절제된 방식으로 풀어내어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여성 팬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기교보다는 진정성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복잡한 장식 없이 직관적인 멜로디와 가사로 감정을 진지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팬들이 장민호의 음악을 들으며 마음의 위로를 받으며 그와의 깊은 정서적 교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 는 그가 전하는 진심과 진지함이 담긴 곡으로 많은 이들에게 이 곡이 내 이야기 같아요 라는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무대 위에서 장민호는 언제나 절제된 카리스마를 발산합니다. 그는 화려한 퍼포먼스나 과도한 연출을 피하고 대신 그의 노래로 관객들에게 진정성을 전하려 노력합니다. 그가 보여주는 예의 바르고 성숙한 무대 매너는 팬들에게 신뢰감을 주며 많은 사람들이 그를 이상적인 아들 또는 이상적인 남편처럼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예능 프로그램과 라디오, 콘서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팬들과의 교감을 늘 소중히 여깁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진지한 태도는 팬들에게 더욱 큰 인기를 끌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언제나 팬들에게 믿음을 줍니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깊이 있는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변화하는 트롯 시장 속에서도 자신의 색깔을 확고히 지키며 전통적인 트롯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섞는 드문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남을 것입니다. 사 위 김호중. 김호중은 트롯과 클래식 음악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독특한 아티스트로 그만의 음악적 세계를 구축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은 고급스러운 성악 기법과 트롯의 감성을 조화롭게 섞어 다른 어떤 가수와도 차별화된 깊이를 선사합니다. 특히 살았소와 같은 곡은 그의 진지하고도 감동적인 표현력을 여실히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중의 매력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클래식의 기교와 트롯의 서정을 넘나드는 능력으로 어떤 곡이든 그만의 색깔로 풀어냅니다. 살았소 는 그가 전하는 진정성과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이 담겨 있어 중장년층 팬들에게는 인생의 여정을 함께한 듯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사랑의 노래를 넘어서 삶의 의미와 고난을 풀어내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고맙소와 같은 곡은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팬들에게 삶에 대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김호중은 언제나 무대 위에서 품격 있는 모습으로 관객을 사로잡으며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감동을 줍니다. 또한 김호중은 트롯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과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와 진지한 성격은 많은 팬들에게 신뢰를 주며 그가 보여주는 따뜻한 이미지는 사람들에게 더욱 큰 매력을 선사합니다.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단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진정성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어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클래식과 트롯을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여정을 이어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넘어 사랑받을 것으로 확신하며 그가 만들어갈 음악의 여정은 더욱 기대됩니다. 삼 위 이찬원. 이찬원은 트롯의 청년 왕자라는 별명답게 밝고 맑은 목소리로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롯 가수입니다. 그가 부르는 곡들은 단순한 트롯을 넘어 깊은 감정성과 성숙함을 느낄 수 있는 곡들이 많습니다. 특히 그날처럼 은 이찬원의 진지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이 돋보이는 곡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그가 가진 순수하고 따뜻한 인성에서 나옵니다. 그는 무대에서 늘 깔끔하고 정갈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팬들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그날처럼 같은 곡은 이찬원이 전하는 감정을 진심으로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그리움과 아쉬움을 담은 노랫말이 관객의 마음을 울리게 하죠. 또한 이찬원은 예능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더욱 좁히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 감각과 따뜻한 성격은 팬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많은 팬들이 그를 우리 아들 같은 존재라고 생각할 정도로 친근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트롯은 그가 가진 순수하고 밝은 에너지를 그대로 담고 있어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그가 부르는 트롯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 감정을 풀어내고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수록 이찬원의 팬층은 점점 더 넓어질 것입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며 그가 만들어갈 감동의 무대와 진심 어린 노래는 계속해서 팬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 위 영탁. 영탁은 미스터 트롯 위아군으로 그 유명세를 타며 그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는 트롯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롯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젊은 감각을 더해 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진이야, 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는 그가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와 유머 감각이 돋보이는 곡들로 많은 중장년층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이야 는 반복적인 가사와 신나는 리듬 덕분에 쉽게 따라 부를 수 있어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는 경쾌한 분위기와 함께 웃음을 자아내며 영탁만의 유쾌한 매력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음악은 트롯을 전통적으로 즐기던 팬들에게는 추억을 되살리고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트롯의 매력을 전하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 항상 넘치는 에너지와 긍정적인 성격을 뽐냅니다. 그의 유머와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로 하여금 그를 마치 친근한 아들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자연스러운 모습과 유쾌한 성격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밝은 에너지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며 언제나 즐겁고 기분 좋은 음악을 제공합니다. 영탁은 자작곡을 비롯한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트롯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그가 창조한 독특한 음악적 색깔은 트롯을 사랑하는 모든 세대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활기찬 무대와 긍정적인 메시지는 중장년층 팬들뿐만 아니라 더 넓은 팬층을 형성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그의 활기찬 무대와 진솔한 성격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일 위 임영웅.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하며 트롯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가수입니다. 그의 트롯 음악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뛰어난 가창력과 그가 전하는 감동적인 가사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그가 부른 사랑은 늘 도망가 는 중장년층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사랑의 아픔과 그리움을 섬세하게 표현하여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곡으로 임영웅의 음악적 깊이를 잘 보여줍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그가 가진 따뜻한 이미지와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에게 신뢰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무대에서 그가 보여주는 진지하고 집중력 있는 모습은 팬들에게 신뢰감을 주며 그의 음악은 언제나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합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와 같은 곡은 그가 전하는 따뜻한 감정이 그대로 느껴져 많은 팬들이 그의 음악을 통해 감동과 위로를 받습니다. 임영웅은 음악적인 성과 외에도 그가 보여주는 성실하고 겸손한 태도 덕분에 팬들에게 더욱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의 진솔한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그와의 거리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그의 음악과 인간적인 매력 덕분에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마치 가족처럼 느끼게 됩니다. 임영웅은 트롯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음악으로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는 그만큼 높은 충성도를 자랑하며 임영웅의 음악을 통해 삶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임영웅은 계속해서 트롯의 중심에서 활동하며 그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은 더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